오늘 공시된 브이씨의 기관 경쟁률은 백구십 대 일, 스톤브릿지 벤처스의 기관 경쟁률은 이십 대 일로 두 종목 모두 기관의 수요 예측 결과가 저조한 것으로 공시되었는데요. 만약 퓨런티어의 비례 청약을 하기로 결정했다면 브이씨와 스톤브릿지벤처스 청약을 포기할지 아니면 균등 청약만 노릴지 야너주의 최종 판단 잠시 뒤에 공개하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주식유치원 야너주의 김파고입니다. 자, 오늘은 부진한 수요 예측 결과를 보였던 두 종목 중에서 그나마 의무 확약률이 높았던 브이씨에 과연 반전이 있을지, 균등 청약이라도 해야 할지 야너주의 최종 판단 공개하는 영상입니다. 자, 늦은 시간인 만큼 결론부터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브이씨의 기관 투자자 수요 예측 결과를 살펴보면요. 먼저 기관 투자자의 경쟁률은 백구십 점 오구 대 일을 기록했는데요. 이 수치는 작년부터 진행된 공모주 백일 개 중에서 팔십육 등에 해당하는 수치로 기관 경쟁률 매우 저조했습니다. 다만 의무 확약률은 이십 퍼센트로 꽤나 높은 확약률을 보였는데요. 의무 확약률 이십 퍼센트는 백일 개 공모주 중에서는 이십팔 등에 해당하는 결과죠. 즉 경쟁률은 낮았지만 의무 확약률은 꽤나 양호했다, 이렇게 결론 내릴 수 있는데요. 자, 의무 확약률이 양호했을 뿐만 아니라요. 기관 투자자의 가격 제시 내용을 살펴보면 신청한 기관 중에 칠십육 퍼센트의 기관이 공모가 상단인 만 구천오백 원 이상을 제시했는데요. 오히려 공모가는 공모가 하단인 만 오천 원으로 확정이 되면서 주관사가 평가한 주당 평가가의 이만 삼백 원에서 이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자, 이러한 점을 종합하면 기관 경쟁률은 낮았지만 의무 확약률이 양호했고 확정된 공모 가격 역시 공모주 투자자들에게 유리하게 확정이 된 브이씨가 상당히 헷갈리는데요. 그래서 과거 사례를 살펴보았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후에 진행된 중소형 공모주 중에서 기관 경쟁률이 삼백 대 일 이하였던 사례를 분석해보면요. 총 여덟 가지 경우가 나옵니다. 에이치피오, 차백신연구소, 바이옵트로, 마인즈랩, 에스엔디, 아모센스, 에드바이오텍, 나래나노텍 이렇게 여덟 종목이 기관 경쟁률이 삼백 대 일 이하, 백 대 일 이상인 종목이었는데요. 이러한 여덟 개 종목의 공모가 확정 내역을 살펴보면요. 마인즈랩만 공모가 밴드 상단인 삼만 원에서 확정이 되었고요. 나머지 일곱 종목은 공모가 하단 혹은 하회를 해서 공모 가격이 결정되었죠. 그렇다면 기관 경쟁률이 백 대 일에서 삼백 대 일 사이였던 이 여덟 개 종목의 상장일날 주가 흐름은 어땠을까요? 상장일날 시초가의 수익률은 여덟 개 종목 평균으로 공모가 대비 오히려 마이너스 사 퍼센트를 기록했고요. 종가 기준 수익률은 마이너스 삼 퍼센트로 시초가 수익률, 종가 수익률 모두 공모 가격을 하회했습니다. 자, 여덟 개 종목 중에서 시초가가 공모가 대비 상승해서 출발한 종목은 차백신 연구소 한 종목이 유일했고요. 나머지 종목은 모두 시초가가 공모가들을 하회해서 시작했습니다.
다만 종가 기준으로는 차백신 연구소와 마인즈랩 그리고 아모센스가 시초가 대비 상승해서 종가는 오히려 높은 상승률을 보여줬다는 특징을 보이고 있습니다. 즉 요약하면 중소형 공모주 중에서 기관 경쟁률 삼백 대 일 이하, 백 대 일 이상을 기록한 여덟 개의 앞선 사례를 보면 수익률은 마이너스인 경우가 많았다라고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자, 따라서 브이씨는 기관 경쟁률은 낮았지만 먼저 유통 가능 수량과 금액이 사십사 퍼센트 사백육십삼억 원으로 백일 개의 공모주 중에서 삼십이 등을 기록했었고, 의무 확약률은 이십 퍼센트로 이십팔 등을 기록해서 상장일날 수급적인 측면의 주요 지표들은 양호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다만 valuation을 살펴보면요. 브이씨가 논란이 일었던 건 비교기업에서 가민이라는 뉴욕 거래소에 상장된 업체를 비교기업으로 산정하면서 피이알이 많이 올라간 것인데요. 이러한 가민을 제외하고 현재 골프존의 피이알인 십이 점 육오 배, 네이버 증권에서 참고한 십이 점 육오 배를 적용하면 브이씨가 골프존만큼 valuation을 받는다고 하면 평가 시가총액은 천육십구억 원으로 주당 평가 금액이 만 사천육백 원이라는 계산이 나옵니다. 만 사천육백 원은 공모 가격인 만 오천 원을 하회하는 가격이죠. 브이씨의 상장일날 수급적인 측면에서 주요 지표를 좋게 볼 것이냐, 아니면 비교 기업 대비 valuation을 봤을 때 공모가보다 낮은 가격을 받아들일 것이냐, 이 두 가지 중에서 어떤 점을 좀 더 주목하는가에 따라서 청약 여부가 결정될 것인데요. 저 야너주는 브이씨에는 청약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 앞서 살펴본 것처럼 기관 경쟁률이 삼백 대 일 이하인 중소형 공모주는 수익률이 평균적으로 마이너스가 나왔었고, 두 번째, 브이씨가 골프존 이상의 valuation을 받기에는 조금 부담스럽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자, 두 번째로 스톤브릿지벤처스 기관 투자자들이 철저히 외면한 수요 예측 결과가 나왔는데요. 스톤브릿지 벤처스의 기관 투자자 경쟁률은 이십 대 일로 백일 개 공모주 중에서 꼴찌에서 두 번째 백 등을 기록했고요. 수요 예측에 참여한 기관 중 어떤 기관도 확약을 걸지 않아서요. 의무 확약률은 영 퍼센트였습니다. 또한 기관의 가격 제시 내용을 살펴보면요. 공모가 하단인 구천 원 미만의 가격을 제시한 기관이 전체의 오십육 퍼센트를 차지했는데요. 이를 반영해서 공모 가격 역시 하단을 하회한 팔천 원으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자, 이러한 점을 종합해서 청약 일정이 겹치는 주 초반의 청약 전략 최종 결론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야너주는 퓨런티어에는 비례 청약까지 하고요. 브이씨와 스톤브릿지 벤처스는 둘 다 청약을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퓨런티어 청약 일 일차에 유안타 증권의 접속이 몰리면서 오전에 접속이 불가능한 상황이 연출되었는데요. 유안타 증권이 공지사항을 통해서 오늘 청약 일 일차에는 오후 열 시까지 청약이 가능하도록 청약 시간을 연장하였습니다.
다만 주의하실 점은 내일 청약을 마감하는 이 일차에는 마감 시간이 오후 열 시가 아니라 원래 그대로 오후 네 시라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내일 오전 여덟 시부터 네 시까지는 비대면 계좌 개설이 중지되기 때문에 유안타증권의 계좌를 개설해서 청약을 하시려는 분들이라면 현재 유안타증권이 이십 영업일 제한을 해제했기 때문에 누구나 비대면으로 계좌 개설을 할 수 있는데요. 다만 내일 오전 여덟 시 이전까지 계좌 개설을 해야만 청약이 가능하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청약 일 일차에 유안타증권에는 오후 일곱 시 기준으로 약 팔만 칠천여 건의 참여, 청약 건수가 이뤄졌고요. 신한금융투자는 오후 네 시에 마감을 했는데 십만 건이 조금 넘었습니다. 자, 유안타증권이 공모 수량이 조금 더 많기 때문에 이와 같은 청약이 유지된다고 가정하면 유안타증권의 청약이 조금 더 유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유안타증권의 청약 한도가 조금 더 높기 때문에 비례 경쟁률은 유안타증권이 신한금융투자보다는 조금 더 높은 모습을 보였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늘 말씀드리지만 본 영상은 공모주 청약 권유가 아니라는 점, 영상에서 언급한 주식의 가격 상승 하락에 대해서 저 주식유치원 야너주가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자, 오늘 코스피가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 코스닥이 이 점 팔 퍼센트 크게 하락했는데요. 시장의 하락과 별개로 이천이십일 년의 잠정 실적이 최근 공시가 많이 되고 있는 실적 시즌에 돌입했습니다. 자, 이러한 실적 시즌에는 어떠한 기업들이 실적을 좋게 내는지를 유의 깊게 살펴보면서 시장이 전체적으로 하락할 때 내 기업의 실적을 파악함과 동시에 좋은 실적을 잘 공부해 놔야겠죠. 이러한 실적은 어디서 확인하는지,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지 공부하는 영상도 기획하고 있으니까요. 조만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야너주와 함께 공부하실 분들은 채널 구독, 영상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저 야너주와 함께 공모주뿐만 아니라 주식 투자와 관련된 다양한 공부들 할 수 있으니까요. 채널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저 야너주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